성공 예감 김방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김방희입니다. 어제 한 글로벌 투자은행 한국지사가 내놓은 분석 보고서 하나가 증시에 파란을 몰고 왔습니다. 크레딧 스위스가 국내 시가총액 삼 위 기업 엘지화학에 대해서 부정적인 분석 결과를 내놓은 건데요. 이유가 없었던 건 아닙니다. 이 회사는 몇 년 전 중국에서 생산했던 에너지 저장장치 이에스에스의 화재 가능성으로 인한 리콜에 대비해서 사천억 원에 가까운 충당금을 쌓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여기다 지난해 구월 이 회사에서 분리한 배터리 사업부 엘지에너지솔루션을 조만간 상장할 예정입니다. 비록 엘지화학이 사실상 모회사로 칠십 퍼센트 지분을 갖는다고는 해도 핵심 사업이 떨어져 나가는 할인은 불가피하게 됐습니다. 그렇다고는 해도 이렇게 특정 주식에 대해서 혹평하는 것은 저로서는 드물게 봅니다. 이 투자은행은 목표 주가를 백삼십만 원대에서 육십팔만 원으로 낮춘 것은 물론이고 노골적으로 이 회사 주식을 살 이유가 없다고 평했습니다. 이에 따라 외국인 투자자들이 적극 매도에 나섰고 주가가 어제 칠 퍼센트 가까이 빠지면서 시가총액이 사조 원이나 사라져버렸습니다. 그간 증권사들은 지나치게 낙관적인 투자 의견을 지시, 제시해서 문제였습니다. 해당 회사로부터 필요한 정보도 얻어야 하고 거래도 늘려야 하기 때문에 부정적 의견을 내기가 어려웠죠. 애널리스트들은 자조적으로 상대의 전쟁을 선포하러 갔다 참수형을 당하곤 했던 고대 사신의 자신의 처지를 비유하곤 했습니다. 올해 들어서면서부터 증권사들은 목표 주가를 툭하면 하향 조정하는가 하면 극단적으로 부정적 투자 의견도 마다하지 않고 있습니다. 낙관 일색인 조언에 휘둘려서 손해볼 때를 감안하면 이게 정상이긴 한데요. 막상 시장에 이렇게 엄청나게 극단적으로 갈리는 의견이 떠